거다.
될 것 같아. 한번 들어보자.
내 거다.
근데 이거는 여기서 틀 수 없어. 이거 100 명장면을 가져오셨거든요? 100 명장면인데 이거 작은 영상으로 틀어야 될 것 같은데 어디였어?
저작권.
이걸로 틀어야 될 것 같거든요. 작은 영상. <clears throat> 요건 이제 가려놓고 이걸로 틀어야 될 것 같아요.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? 이 영상. 자, 이거 진짜 완전 명장면 아니에요? 완전 명장면이야. 자, 이분도 내가 되게 그 목소리 좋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.
대가 여기 있잖아. 커다란 거.
목소리,
바칠 테냐?
목소리 대박 좋지 않아요?
<laughs>
뭐하니 캐로야.
여기 있잖아. 커다란 거.
대박이죠? 대박이죠? 나 너무 고민했었어. 그래서.
이건 내 진리의 문이다. 그렇다면 어떻게 쓰든 내 맘이야. 아니냐?
좋아, 좋아.
<laughs> 이렇게.
여러분, 나루토 보실게요. 나루토도 있어요. 이분 나루토 똑같아. 사실 나루토보다 장면이 강철이 더 좋아서 강철을 택했는데, 나루토는 나루토를, 자, 나루토 연기하셨나?
도록 자신을 가져.
여자도 잘하시네.
좀 더, 좀 더 많이, 좀 더 많은 걸 하나하나
뭐야, 나루토는 연기 안 하셨어. 그래, 그래서 내가 강철로 가져왔구나.
어. 냥.
나루토 연기가 안 보이네. 아, 궁금하긴 한데. 근데 아마 비슷할 거예요. 그래서 와, 강철 이 남자 톤이 너무 매력적이게 나와가지고.
냐. 열심히 했는데. 아깝네 저작권. 완전네. 어. 난 봤다요. 아저씨.
동생을 데리러 왔나? 그런데 무슨 수로 인간 한 명을 끌어낼 거지? 대가는 네 육체를 바칠 테냐? 대가 여기 있잖아. 커다란 거. 이건 내 진리의 문이다. 그렇다면 어떻게 쓰든 내 맘이야. 아니냐?
이렇게 나오시겠다. <laughs> 그나저나 괜찮겠어? 진리의 문을 잃으면 다시는 연금술을 쓸 수 없게 된다고.
그렇지. 정말로 이 문 건너편엔 연금술의 모든 것이 있어. 하지만 그 덕에 많이 놀아났어. 진리 같은 걸 보여주는 바람에 연금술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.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어. 오만에 불과해.
연금술을 못 쓰는 평범한 인간으로 전락하려고?
전락이고 저시고 처음부터 평범한 인간이었어. 키메라가 된 여자아이 한 명 구할 수 없는 작은 인간 말이야.
정말 괜찮은 거지? 그거 없어도.
에드워드. 에드워드 군 강철. 에드워드.
에드.
연금술이 없어도 모두가 있잖아.
치, 정답이다. 연금술사.
넌 내게
이겼다. 가져가. 전부. 나가는 길은 저쪽이다.
에드워드 엘릭. 무리하고 앉았어.
<laughs> 형이야말로.
돌아가자. 함께.
응.
돌아가자. 함께.
열심히 했다고. 여러 장면을 생각을 했었는데요. 눈치 빠른 꼬맹이는 싫다니까 그 장면은 너무 아저씨가 너무 많더라고. 그래갖고 그거는 못하고 걔가 죽고 나서 후회하는 장면은 1분이 안 돼가지고 안 넣었고, 지금 생각나는 거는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은데 처음 연성했을 때 다리랑 뺏기고 알 다시 연성해가지고 갑옷에 넣는 그 장면, 처음 초반 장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임팩트는 10대 후반이 더 있을 것 같아갖고 이걸로 했습니다. 임팩트는 이게 더 있잖아? 얘 나루토는 쿠시나만 했는데 나루토를 안 했어요. <laughs> 나루토를 안 했어. 쿠시나만 했어.
나루토, 이것저것 가리지 말고 많이 먹고 튼튼하게 자라야 한다. 그리고 친구는 꼭 사귀도록 하렴. 굳이 많이 사귈 필요는 없어. 진심으로 믿을 수 있는 친구 몇 명이면 돼. 그리고 닌자의 세 가지 금기에 관한 건데 지라이야 선생님은 조심하는 게 좋다니깐. 나루토, 앞으로 힘든 일이나 괴로운 일이 무척 많을 거야. 널 믿고 자신감을 가져. 그리고 꿈을 가지렴. 그리고 꿈을 꼭 이룰 수 있도록 자신을 가져. 좀 더, 좀 더 많이, 좀 더 많은 걸 하나하나 함께 지내면서 직접 가르쳐주고 싶은데, 좀 더 함께 있고 싶었는데, 사랑한단다.
이게 딱 1분입니다. <laughs> 이 대사 부분 딱 1분 정도입니다. 그래갖고 이렇게 보냈죠. 하지만 저작권으로 내가 아예 안 나올 줄 몰랐지. <laughs> 저작권으로 내가 아예 안 나올 줄 몰랐지. 아이. 아! 아! 카토님 취향이 내 남자 목소리라는 걸 알아. <laughs> 내 남자 목소리를 좋아하시는구나를 알았어. 아, 남자가 돼야 되나? 가는 거야? 이것도 봐줘.